계속 영상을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강의 자료에 보면은 맨 밑에다가 뭘 써놨냐면은 히포크라테스, 우리 히포크라테스 선서라고 하면 내용은 모르더라도 단어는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 히포크라테스라는 사람이 이제 대표적으로 MBTI를 좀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 사람 얘기가 나올 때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 당시에 이 히포크라테스라는 사람은 굉장히 외향적 성격이고 사교적인 성격이고, 요새 우리나라에서는 보기가 좀 드문데 왕진이라고 얘기하죠. 왕래에서 진료한다는 거예요. 의사가 당시에 그리스 로마 시절에 살았던 이 히포크라테스 왕진 전문 의사예요. 어디 가서 치료해주고 오고, 어디 가서 치료해주고 오고, 그러다 보니까 인맥관계가 좀 넓어져서 굉장히 활발한 성격을 가졌던 사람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이렇게 사교적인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딱 내향적으로 집중 변신을 의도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내가 이제 놀지 말고 사교적인 것보다는 한 번에 내가 집중해서 다 폐쇄시킨 다음에 내가 하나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서 만들어낸 결과가 바로 히포크라테스 선서죠. 아니, 선서가 일단 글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글로 쓰는 게 아무렇게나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의사로서 나는 반드시 이거는 지켜야 되겠다라는 것을 쓰는 그 행위는 내향적이어야만 할 수 있어요. 아니, 요거 조금 쓰다가 야 나가서 놀고 오고 또 쓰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외향형인 사람들이 완전히 한번 확 그냥 내향형으로 맞춰가지고 어떤 일을 했을 경우에 상당한 성과를 낼 수가 있고, 그 반대로 내향적으로 살았던 사람이 한번 외향적으로 확 그 에너지를 몰아서 작용을 하면은 내가 몰랐던 무언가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히포크라테스 얘기를 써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도 MBTI 유형이 굉장히 달라졌죠. 이제 ISTJ에서 ESTJ로 갔다가 요새 최근에 해보니까 ENFJ? ENFJ가 우리 한국인 유형 중에 제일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MBTI 유형은 고정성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환경 영향을 받거나 내가 하고 있는 일, 여러분이 나중에 지금 한번 MBTI 검사를 해보시고 직장에서 한 5, 6년 차 됐을 때 MBTI 검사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약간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환경 영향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환경 영향 안 받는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죠. 우리가 흔히 우리가 교도소라든가 구치소라 같이 이렇게 독방이라고 하잖아요. 혼자 이렇게 있는 곳에 오래 수감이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조차도 그 갇혀있는 공간의 환경의 영향을 당연히 받아요. 안 받을 수가 없죠. 이거는 무조건 환경과 나와의 상호 교류입니다. 자, 그리고 특질이라고 86개 나오죠. 맨 위에서 세 번째 이제 특질이란 나를, 한 사람을 다른 사람과 비교적 꾸준하게 구분해 줄 수 있는 경향을 얘기하는데, 이 다양성, 개인차를 설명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게 합해진 게 특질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성격 정상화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엘포트라는 학자의 얘기인데 아주 이해하기 쉽게 제가 그림으로 그려놨습니다. 자, 주 특질, 안 바뀌는 거. 중심 특질, 바뀔 수도 있지만 되도록 안 바뀌는 거. 그 다음에 2차 특질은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주 특질은 본인이 모를 수도 있어요. 또는 알아도 얘기를 안 하고 표현을 안 하는, 감춰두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난 이게 밝혀지면 굉장히 불안하거나 내가 위태로울 정도의 감춰두고 싶은 거, 꽁꽁 숨겨두고 싶은 게 주 특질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에너지가 다 방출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루고 있는 탄탄한 중심 특질이 있죠. 우리가 이제 생활기록부에 적혀있는 이런 중심 특 내용들은 전부 다 중심 특질에 가까운 거고, 2차 특질은 외향적인 것, 어떻게 꾸밀까, 어떻게 입을까, 어떻게 신발을 신고 다닐까 등등에 대한 것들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친해야만 2차 특질을 알 수가 있어요. 저 사람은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걸 좋아하네. 이 경향을 발견하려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아니, 우리가 집이든지 여러분 친구들인지 간에 내 친구는 이런 화장품을 쓰길 좋아해. 내 친구는 이런 상표를 좋아해. 그거 알려면 시간 꽤 걸려요. 그래서 2차 특질도 사실은 만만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알려고 하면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이제 어디냐면은 거기 이제 87쪽에 보면은 16가지 성격 요인이라고 있는데, 이 어떤 단어들을 다, 그 성격에 관련된 단어들을 다 뿌려놓고, 다 뿌려서 다시 다 수집을 해요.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성격 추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88쪽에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안정적인 특성과 표면적인 특성이 있다. 방금 얘기한 거 비슷해요. 자, 그리고 빅5라고 돼 있는 거예요. 자, 우호적이면서도 성실하고 안정적이고 외향 또는 내향적이면서 개방적인 사람이면 진짜 좋겠는데 그게 어려워요. 그게 어렵다고요. 그래서 빅5 성격의 차원과 내용을 형용사, 성격을 가리키는 형용사로 분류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안정적인 특성과 표면적인 특성, 자, 안 변하는 게 안정적인 거, 표면은 변할 수도 있는 거. 그래서 상황 변수가 심하다는 걸 고려하셔야 돼요. 요 내용에 대해서는요.
자, 그리고 이 88쪽에 그 빅5라고 돼 있는 성격 특징이 89쪽에 설명이 다 돼 있는데, 뭐 이거를 지금 제가 말로만 설명해도 이건 충분히 얘기가 돼요. 그래서 얼마나 우호적인지, 얼마나 성실한지, 얼마나 개방적인지 이것도 그 수준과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고요. 이 상황 변수가 심하다는 거는 이게 안 변하는 특성과 잘 변하는 특성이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표면적 특성만 바뀌어도 생각보다 많이 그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이 무슨 A라는 수업을 들을 때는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듣는 것 같은데 B라는 수업을 들을 때는 아니에요. 같은 사람이 그럴 수 있잖아요. 수업을 들을 때요. 저 사람 이상하다? 원래 성격 뭐 특별히 고정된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A에서는 즐겁고 B에서는 우울해 보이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상황 변수가 좀 심하다는 거를 인식을 해두고 보시면 되고요. 90쪽에 이제 과정이론인데 특성이론과 더불어 과정이론이 있는데, 첫째, 자, 프로이트라는 사람은 그 무의식을 이제 인류 역사에서 처음으로 연구를 한 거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칸트, 헤겔 뭐 이런 엄청난 분들은 의식을 연구한 거예요. 혹시라도 뭐 아시는지는 모르겠으나 뭐 순수 이성 비판, 뭐 판단력 비판, 칸트라는 사람의 평생을 걸고 쓴 것들, 헤겔이라는 철학자가 평생을 걸고 뭐 무슨 무슨 비판 뭐 이런 책들이 있어요. 해석이 사실상 저는 불가능한 그런 철학책들인데 이분들은 전부 다 의식을 연구한 거예요. Understand, 이성을 연구한 거예요. 프로이트는 정반대라고 할 수 있는 또는 숨겨진 것이라고 할 수 있는 무의식을 최초로 이 연구를 하죠. 꿈의 해석이라는 아주 엄청난 그 책을 통해서 연구를 한 거고, 프로이트라는 사람도 상당히 사교적인 성향이 강한, 대학생 때 사교적으로 지낸 거는 제가 뭐 여러 번 책을 보니까 그건 분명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 프로이트는 그래서 90쪽의 중간에 있습니다. 이드, 본능, 에고, 자아, 슈퍼에고, 초자아라고 얘기를 하죠. 본능, 숨겨진 것, 자아는 그보다는 덜 숨겨진 것, 슈퍼에고는 우리가 교육받고 학습받고 사회화되면서 드러나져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빙산 모델 아주 유명한 거잖아요. 자, 수면 아래 잠겨 있는 게 이게 중요하다라고 본 거죠. 수면 위에 있는 거는 일부분밖에 없으니 일부분만 봐서는 수면 아래 잠겨 있는 본능, 이것을 알기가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그 90쪽에 이제 둘째입니다. 자, 프로이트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런 에너지, 심리, 성욕에 관련된 에너지는 리비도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리비도가 어떤 식으로 사람이 성장하면서 그 시기에 정확하게 발현되는지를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부터 이게 엄청난 컴플렉스란 단어가 사실은 프로이트의 그 어떤 관찰, 실험, 연구 결과에서 이렇게 파생돼 나온 거라고 보셔도 틀림이 없어요. 자, 이거를 이것만 가지고 이제 한평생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그 심리학자들인 거고, 아까 얘기했던 융에 관련된 또 이야기들은 뭐 문화 현상부터 해서 뭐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거의 0.1%만 지금 이 책에 담겨져 있는 건데, 제가 이걸 예전에는 좀 뭔가 멋있어 보이려고 프로이트 책이나 융 책을 많이 봤던 기억이 나요. 지금도 가끔 읽어봐요. 읽어보는데 이해가 잘 안 돼요. 이게 저의 어떤 그 능력이 부족해서 이해가 안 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 분야에 완전히 완전히 푹 빠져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게 이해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특히 이 본능 영역, 저는 이 본능이라는 단어보다는 욕망이라는 단어를 잘 쓰는 사람이에요. 인간의 욕구와 욕망은 정말 중요한데, 성욕이나 뭐 그 수면욕, 그 다음에 또 이제 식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원초적인 그 본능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본능을 추가하는 보통 권력에 대한 욕구를 이제 본능의 하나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먹고 자고 마시고 이런 것들의 이 원초 본능은 결국에는 생존 본능하고도 연결이 돼요. 이 성도 마찬가지고, 자, 먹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는 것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생존 본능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프로이트는 그 중에서 성에 대한 거에 초점을 확 맞춘 그런 이제 사람에 속하고, 융이라는 그 엄청난 그 심리학자는 성도 뭐 중요하지만 다른 게 또 엄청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신 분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이 프로이트라는 사람을 항상 그 중간중간마다 이게 살면서 떠올리는 게 이 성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성욕이 단순하게 뭐 그 이성 간의 어떤 성행위를 말하거나 성관계 그게 아니라, 이게 이제 그 동력, 성이라는 동력이 어떻게 쓰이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큰 그 성과를 낼 수도 있고 반대로 완전히 파멸될 수도 있는 건데, 우리가 뭐 흔히 말해서 누군가하고 싸울 때, 이건 뭐 전쟁을 하고 전투를 하고 뭔가 이렇게 싸울 때, 자, 이 성욕을 어떻게 잘 통제를 하느냐에 따라서 공격성의 그 수준이 달라지죠. 보통 성욕을 굉장히 억압할수록 공격성이 높아져요. 공격성이 높아져서 흔히 말하는 싸울 수 있는 의지, 전투력이 높아진다고 봐도 됩니다. 자, 이게 이제 고전적인 이 얘기인 거고, 성욕을 적절하게 해소를 해야만 이게 적당한 수준의 공격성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공격성이라는 거는 전쟁과 전투, 누구를 살리고 죽이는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이게 도전의식이라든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식으로 이제 완전히 전환시킬 수도 있어요. 만약에 뭐 내가 정말 엄청난 걸 하나 개발을 하겠다 그러면은 성욕을 비롯한 다른 욕망을 완전히 통제를 해서 완전히 몰아가야죠. 그래야 뭔가 하나 만들어낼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종교를, 이제 종교인이 직업이신 분들, 신부님, 목사님, 수녀님, 스님들 등 이렇게 이게 종교인이 직업이신 분들은 한 번씩 이걸 다 통제를 하잖아요. 제일 기본 통제가 성욕을 통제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시점이 되면은 갇혀가지고 기도하고, 그게 뭐 종교의 뭐든 간에요. 기도하고 본인이 본인 머릿속에 있는 것을 한 번쯤 다시 떠올리는 그런 방법들이 있죠. 자, 불필요한 감정은 이제 없애는 방법, 소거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뭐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미워하는 사람, 이거를 머릿속에서 지우는 훈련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씩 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금식, 먹지 않고 기도하는 거, 그 다음에 금언, 아무 말도 못하게끔 며칠 동안 그걸 몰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예요? 안 재워야죠. 수면을 통제해버리죠. 그래서 뭐 6박 7일, 일주일 동안 계속 수면을 통제하는 훈련들. 자, 이렇게 해서 뭐를 깨달아요? 나름대로 종교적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욕망을 다 통제해버리죠. 그럼 처음에 미치려고 그러죠. 아니, 우리가 며칠만 안 먹어도 사람 죽으려고 그러는데요. 그거를 다 통제해가지고, 자, 어떤 깨달음? 그게 어떤 종교에 관련 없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끔 몰아가는 방법이에요. 그 원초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대표적인 게 성욕인 거고, 다른 욕망들이 여러 가지가 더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그 91쪽에 위에서 네 번째 줄. 자, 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가려면 욕구대로 살 수는 없는데 충동이 굉장히 강해요. 이 말도 못하는 욕망 속에서 사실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고, 술 먹으면 또 욕망이 해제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욕망이 갇혀있던 욕망이 해제되는 경우가 있고, 별의 별 일이 다 생기죠. 자, 그래서 이 심리에 관련된 얘기는 굉장히 깊이가 있고 어렵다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